반갑습니다. 서울 양평고속도로 일 타 강사 이소영 의원입니다. 오랜만에 양평에 왔습니다. 서울 양평고속도로가 대통령 처가 특혜 의혹으로 백지화 선언이 된 지 구 개월째에 접어들고 있지만 이 사업은 재개될 기미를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. 어제 원희룡 전 장관께서 고속도로 종점 변경이 본인의 장관 취임 전에 일어났다고 주장하며 고발장까지 제출하는 것을 보고 제가 한마디 하지 않을 수가 없게 되었습니다. 첫 번째, 원희룡 장관의 취임일은 이천이십이 년 오월 십육일입니다. 양평고속도로의 변경 종점안이 국토부에 처음 보고된 착수 보고의 날짜는 그 이후인 이천이십이 년 오월 이십사일입니다. 그리고 국토부가 전략환경영향평가 노선 평가를 위한 노선안 공개를 하며 강상면 종점의 변경 노선을 대안으로 밝힌 것은 이천이십삼 년 오월 팔일입니다. 도대체 무엇이 장관 취임 전에 일어난 일이라는 것입니까? 구체적으로 밝혀주십시오. 두 번째, 설마 고속도로 종점 변경과 원희룡 장관 본인이 아무런 관계가 없다고 주장하려는 것입니까? 원희룡 장관의 재임 중 국토부는 용역사와 소통하며 서울 양평고속도로 타당성 조사를 진행했고 그 과정에서 변경 대안이 마련된 것이 아닙니까? 심지어 이천이십이 년 팔월 국토위 회의에서는 김선교 전 의원이 원희룡 장관에게 양평군 관내 나들목 설치를 요구했고 원희룡 장관은 타당성 조사 중이니까 검토하겠다라고 답변했습니다. 장관 취임 전에 다 결정된 일이라면 왜 검토를 한다고 답변하셨습니까? 이래도 장관 재임 시절에 일어난 일이 아니라고 하는 겁니까? 다 떠나서라도 원희룡 전 장관께서는 양평고속도로 문제를 언급하는 것 자체가 매우 염치 없는 일입니다. 대통령 처가의 호위무사 역할을 자처하며 국토부 장관의 공적 권한을 활용하여 멀쩡한 국책사업을 백지화시키고 강상면 종점안을 방어하느라 거짓 논리로 온 나라를 어지럽힌 분입니다. 자중하기를 바랍니다.
마지막으로 원희룡 장관이 대통령 처가 특혜 의혹과 무관한지, 그리고 종점 변경 시점과 무관한지에 대해 국민들 모두가 궁금해하십니다. 기왕에 말씀을 꺼내셨으니 무엇이 허위 사실인지 저와 일 대일 티비 토론에서 밝혀보시기를 제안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